솔직하게 다이어트도 이 체질을 알고 나니까 좀 자신이 있긴 한데, 제 라면 처먹는 거 봤죠 지금? 저 이거 <laughs> 그냥 그대로 팔아도 나는 솔직하게 장사할 자신이 있을 정도예요. 이거는 제 기준 약간 특별 보양식이라고 할 정도로 너무 좋습니다 지금. 점점 익어가고 있습니다. 김치 그래도 얼굴은 나와야 되니까 고기가 점점 익어가고 있어요. 와, 근데 생각한 대로 기름이 굉장히 많네요. 여러분들 제가 키에 비해서 몸무게가 많이 나가요. 사람들이 평소에 그렇게 많이 먹는 거 아닌데 왜 이렇게 살이 찌느냐, 이제 아시겠죠? 전 이런 괴식가입니다. 생각해보면. 그리고 여기다 사리곰탕. 아니 근데 지금 혼자 사는 사람들은 보통 다 이렇게 해먹지 않아요? 아, 나만 그렇다고요? 또 빨리 얘기해 주시네요 오늘은. 아, 어떻게 뭐 구도가 잘 나오나? 잘 나오나요 여러분들? 좀 급한 감이 없지 않아 있었어요. 오, 더 전보다 더 괜찮아진 것 같기도 하고. 브레이크 넣고요. 넣겠습니다. 근데 어차피 이거는 계속 약간 전골처럼 끓여 먹을 거라서. 아, 근데 왜 국물이 벌써부터 약간 녹진할 것 같은 느낌이 드네요. 진짜 맛있을 것 같은 그런 느낌. 라면도 넣겠습니다. 와, 이거 그거 달아야 되나? 임산부와 그 심약자는 보지 말라고. <laughs> 이런 괴식도 아무 데서나 못 보실 거예요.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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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여러분들 그리고 이거는 제가 오리고기는 생으로 하나 구워왔습니다. 이것도 보여드릴게요. 우와, 와, 잘 구워졌죠? 보이세요? 어우 야, 기름 튀는 거 봐. 아 뜨거워. 우와, 진짜 뜨겁다. 어우 뜨거워. 어우 야, 장난 아니다 열이. 와, 딘 거 같아. 장난 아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오늘의 주종은 바로 사랑한다 말하지 못한 아들의 진심, 진심 인삼주입니다. 진심 인삼주입니다. 진심 인삼주. 처음 봤어요. 마트에서 처음 봤어. 마트에서. 이렇게 해서 오늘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대된다, 기대돼. 젓가락 필요한가? 아니, 수저가 필요하겠다. 여러분들 이게 또 꽤 오랜만에 촬영이네요. 꽤 오랜만에 또 촬영을 하게 됐습니다. 여러분들 인사가 좀 늦었습니다. 김북입니다 여러분들. 오늘은 뭐가 잘 안 보이죠? 어쩔 수 없어, 그냥 그대로 해야 돼. 이것도 상 뒤집어지면 난리 나니까 안전점검을 또 하겠습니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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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네, 여러분들 두말하면 입이 아픕니다. 한잔 할게요. 여러분들 이걸로 한번 회오리 한번 해볼게요. 우와, 이거 돌아가는 거 봐. 다시 한번. 이야, 재밌네. 여러분들 제가 왜 갑자기 인삼주를 가져왔나 좀 궁금해하시죠? 궁금하시죠? 제가 왜 갑자기 인삼주를 가져왔나 차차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단 한잔 할게요. 뭐야, 뭐가 좀 달라. 느낌이 좀 달라. 자, 여러분들 네, 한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이거 익은 거 봐. 이거 익는 거 봐, 익는 거 봐. 자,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고생 많으셨습니다. 짠. 오우, 야, 진짜 맛있다. 술이 막 엄청 맛있다 뭐 그건 아니고, 근데 느낌이 좋네요. 역시나. 국물 한번 먹어볼게요. 오리 기름과 사리곰탕의 콜라보. 뭐야 이거? 야, 미쳤다.
야, 이 국물 뭐야? 원래 이래 이게? <laughs> 여러분 이거 맛이 미쳤어요. 이거 뭇 그 백숙이랑 그 오리탕 국물 저리 가란데? 야, 미쳤다 이거. 대박. <laughs> 이거 진짜 농담 아니고 진짜 맛있어요. 와 진짜 미쳤다. 저 그냥 머릿속에 생각한 거 그냥 집어 넣은 거거든요. 느끼하지가 않아요. 근데 이게 기름이 엄청나긴 할 것 같아요. 근데 뭐 매일 먹는 건 아니니까. 아 잠깐 면을 조금 이쪽으로 빼놓은 다음에 국물을 좀 우려 넣을게요. 국물이 진짜 녹진해요. 녹진하니. 나 또 오늘 흥분한다. 흥분해. 초반부터 달린다. 초반부터. 아, 이거는 저기 오리고기. 오리고기 여러분들 아, 보이세요? 안 보여도 할 수 없어요. 배가 너무 고파요. 이거 김치에다 이렇게 싸가지고. 아, 야, 침 고여, 침 고여. 침 고인다. 야, 침 고여. 어떡해. 좀 더 그냥 입에 넣을게요. 어우, 급해, 급해. 아, 진짜 맛있다. 여러분, 이게 고기가 은근히 혼자 살면 익히는데 그 굽는데 진짜 손이 많이 가요. 기름 정리도 해야 되고. 그래서 저는 웬만하면 가끔씩 이렇게 그냥 국에다 넣고 그냥 삶아서 조지는 스타일이긴 하거든요. 근데 오늘은 대성공이에요. 국물이 일단 미쳤어요. 돼지고기는 살짝 느끼했거든요. 근데 이거는 뭔가 진하고 깊어 맛이. 자, 고기 한번 같이 넣어서 먹어. 좀 이게 아무래도 좀 덜 익은 게 있을 수도 있어서 잘 익은 걸로 한 놈. 와, 오리사리곰탕 들어는 보셨습니까 여러분들? 근데 내가 생각하기에는 전국에 이렇게 해 먹어본 사람 분명 있어. 자, 괴식. 첫 번째 괴식입니다. 제가 잠깐만 웃음만 나온다. 진짜 웃음만. 어우, 사랑한다 말하지 못한 아들의 진심. 느껴져. 나 아들도 없는데? 어우, 아들아. 어휴, 내가 아들인데. 아우, 진짜 괜찮다 이거. 아, 이거 눈깔 또 돌아가네. 야, 눈깔 돌아간다 이거. 눈 돌아간다 이거. 야, 미쳤다. 여러분, 제가 무슨 말을 하려고 했냐면 이거 고작 <laughs> 라면 가지고 뭐 요리 운운하는 게 되게 웃기기는 한데 미쳤습니다 이거. 적당히 맛있어야지. 너무 맛있어요. 근데 여러분, 이전에 제 쇼츠를 쭉 내려다보면 이런 괴식이 하나 또 나와요. 사리곰탕에 돼지고기 전지인가 후진가 넣어서 먹었던 게 나오거든요. 그거 할 때는 이런 텐션이 아닌데, 야, 이건 진짜 미쳤어. 일단 저거 좀 먹을게요. 빨리빨리 그냥 먹어버려. 그냥 끝났어요. 와, 이거 진짜 뭐지? 뭔데 이런 맛이 나지? 아우, 물론 오리 기름을 거의 들이마시는 듯한 걸로 보여질 수 있어요. 그리고 실제로 그게 맞을 수도 있는데 느끼하지가 않고, 아, 뭔가 좀 조금 더 맑은 느낌도 나고, 진짜 오리 뼈랑 같이 해가지고 깊게 이렇게 또 삶은, 깊게 이렇게 우린 그런 맛이 나네. 야, 이거 호강한다, 호강해. 고기야, 삶은 또 오리고기에다가 김치. 여러분들 한입 하세요. 야, 이거 내 친구였으면 바로 먹일 텐데 이거. 어우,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어? 어우, 야, 김치는 여러분들 종갓집 김치 너무 좋아요. 편의점에서 팔아가지고 이렇게 소분해서 팔아가지고 너무 편하고 너무 좋습니다. 가끔씩 이제 라면 먹을 때, 야, 오늘은 거짓말 아니고 진짜 약간 먹방 같은 느낌이다. 이 음식 생각밖에 안 나요. 오로지 인삼주. 야, 인삼주. 보통 이제 삼계탕집 가면은 인삼주 먹잖아요. 근데 그건 되게 진하잖아요. 응축이 되어 있고 막 한 요만큼 홀짝 넘어가는데 이거는 그렇게 막 진한 느낌은 아닌데 인삼향이 은은하게 퍼져. 딱 좋아요. 지금 반주로 이렇게 먹기에는 너무 좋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먹겠습니다. 알았어. 정확하게 알았어. 이게 왜 맛있는지. 한 입 더 먹고 얘기해 드릴게요. 아, 미쳤다. 이건 진짜 말이 안 돼요. 야, 정확히 이해했어 이제. 여러분 그 오리기름 있잖아요. 오리기름이 면을 그냥 감싸, 이게 워낙 지금 사실 물반 기름반이잖아요. 그러니까 그 면에도 기름이 그냥 딱 감싸져 있나봐. 그래서 그 고소한 맛이 면에 배어있어. 이거 맛 없으면 이건 사기지. 종갓집 요거 한번 생으로 한번 먹어볼게요. 생오리라면 생사골. 생도 맛있어. 그렇지만 라면은 사실 뭐 그냥 먹을 거면 라면 왜 먹어요? 뭐 사실 그냥 기본값이라고. 라면과 어떤 그 김치는 이제는 그냥 한 음식으로 봐야 돼, 사실. 그래서 이런 거는 사실 되게 황망한 소리일 수도 있겠지만 라면 살 때요, 꼭 김치 유무를 확인하고 팔아야 돼. 아니면 무조건 김치가 딸려 가게끔 이런 거 좀 법제화 해야 돼요. 죄송합니다. 약간 돌았나 봐요. 무리수 많이 도네 오늘. 아, 안돼 안돼. 어우. 딱 여기까지 보신 분들은 지금 이 생각 할 거야. 야, 국물 한 번 더 먹어줘. 어떤 맛인데. 정확했죠 지금. 원래 이런 맛이 어떻게 나지? 와, 진짜 미쳤다. 말이 안 돼. 그거 다 기름이에요. 맞는데, 아, 거부할 수가 없다. 이건 거부할 수가 없어. 어우, 제 비계 부분 먹었는데 고소함이 이루 말할 수가 없어요. 야, 미쳤다 이거. 야, 이거 어떻게 맛을 어떻게 표현하지 이거? 일단 한 잔 때려 먹을게요. 이 궁합이 말이 안 돼. 제가 여러분들 요새 생각이 좀 많았어요. 근데 이전과 좀 다른 생각이 많은 건데, 일을 열심히 하면서 그와 동시에 생각을 많이 했어요. 이게 하면 할수록 보이는 것들이 되게 많으니까 예전에는 뭘 안 하고 생각만 많이 했다고 한다면 지금은 적절하게 조화가 맞는 거죠. 하는 건 하면서 생각을 많이 하다 보니까 조금 지쳤었나 봐요. 어제 모든 걸 또 다 쏟아내고 집에 오는데 그냥 멍하니 그냥 가만히 앉아서 그냥 멍하니 있었어요.
아무것도 안 하고 시간이 벌써 한 9시, 10시 되더라고요. 그랬는데 여러분 추천드립니다. 이 조합 정말로 추천드려요. 인삼주를 지금 마시기 시작하면서부터 올라와, 올라와. 몸에 열이 쫙 올라오는 게 느껴져요 지금. 단전에서부터 이렇게 쫙 올라오는. 제가 또 운동을 갔다 왔는데 너무 지금 배고픈 상태에서 먹어서 그런지 또 눈깔이 살짝 돌았어요 지금. 죄송합니다. 이 정도까지 맛있는 걸 사실 상상을 못했기 때문에 더 신난 걸 수도 있어. 여러분 양해 좀 부탁드릴게요. 오늘 그냥 빨리 끝낼게요 여러분들. 영상을 한 번 찍으면 보통 한 러닝타임이 1시간 10분 정도가 나와요. 그걸 10분에서 20분짜리로 압축을 한 거예요, 여러분들이 보시는 게. 야 고마워. 야 고마워. 이런 맛을 나한테 또 보여주다니 고맙다 친구야. 국물이 사기급이에요. 국물이 말이 안 돼. 아, 야 어떻게 이런 맛이 나냐 진짜로. 아, 제가 그 영상 초반에 말씀드렸던 게 뭐냐면, 제가 왜 오늘 주종을 인삼주로 설정을 했느냐, 제가 최근에 이 체질이라는 거에 관심이 생겼어요. 체질. 그러니 그거 아시죠? 뭐 한의원 가면은 뭐 태양인, 태음인, 소양인, 소음인 이런 거 나눠주잖아요. 근데 제가 최근에 그 체질에 관심이 생겼는데, 그 관심 생긴 이유가 뭐냐면 그 몸의 컨디션에 대한 관심이 생기면서부터 자연스럽게 이어졌어요. 근데 너무 맞는 말만 하는 거야. 제가 소음인이에요, 소음인. 근데 그냥 한 줄로 요약하자면 소음인은 소화만 잘 돼도 건강하고 무병장수하는 체질이래요. 그리고 뭐 여러 설명들이 많아요. 어쨌든. 근데 정말 반대로만 살고 있었더라고요. 소음인 딱 반대로. 차가운 거 좋아하고 탈이 나든 말든 냉한 음식 좋아하고 막 진짜 막 그런 것만 접해서 살다가 그거를 조금 끊어내고 몸을 따뜻하게 조금 일깨우는 그런 음식들을 좀 가까이 하다 보니까 요새 그래서 그런지 컨디션이 너무 좋아지는 거예요. 그래서 그 중에 또 하나인 인삼, 홍삼 이런 게 잘 맞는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특별하게 인삼주를 마트에 가서 구매해 보았습니다. 오, 오늘 조금 일목요연하게 얘기 잘한 것 같죠? 길어지지 않고. 좋아, 좋아, 좋아. 근데 여러분들 진짜 신기한 게, 제가 그 체질이라는 걸 몰랐을 때부터 왠지 모르게 오리고기는 제 몸에 진짜 잘 받더라고요. 다음날 소화도 되게 잘 되고. 그래서 최근 들어서 조금 기력이 없다 싶으면 저는 무조건 오리고기를 사다 먹었거든요. 근데 다음날 속도 더부룩하지도 않고 너무 그 몸이 깔끔하게 잘 받아들이는 거예요, 오리고기를. 근데 체질 보니까 소음인한테 또 오리고기가 잘 맞는다고 나오더라고요. 너무 신기했어요. 지금 막 올라와요, 열이. 막 워밍업이 돼가고 있는 느낌이야. 그냥 먹기만 하고 있는데도. 인삼주. 야, 좋아. 짠하시죠. 어우야, 세상에 이런 맛이 있나? 궁금하시죠?
바로 해보세요. 바로. 그냥 쿠팡에서 오리 훈제 같은 거 말고 그냥 생육으로 사셔가지고. 와, 진짜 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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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기. 이거 그냥 그대로 팔아도 나는 솔직하게 장사할 자신이 있을 정도예요. 그 정도예요. 이 공법을 이미 여러분들이 다 봐서 뭐 그러지만, 만약에 내가 마스터 셰프 코리아에 나가서 몇십 년 전통 오리 비법입니다, 그치만 저는 4분 만에 만들 수 있습니다 하면서 소개하면 난 사실 이거 자신 있어. 이 만드는 것만 노출 안 된다고 한다면, 그걸 보장해 준다고 한다면 맛이 말이 안 돼요. 솔직히 오리는 약간 뭐라고 해야 되죠? 무색무취에서 한 단계 조금 맛이 있는 듯한 그런 느낌이에요. 오리 자체가 훈제 아니고서야 생오리는. 아, 인삼주가 몸에 잘 받아요. 지금 열이 얼굴 쪽으로 올라오네. 소주 마실 때랑 전혀 다른 느낌이에요. 제가 어렸을 때 몸에 열에 많다고 생각을 했어요. 체질 관련된 책을 읽는데 진짜 무슨 나는 점쟁인 줄 알았어. 어렸을 때는 몸에 열이 많은 걸로 착각을 해서 막 얼굴에 막 뭐 나고 이러면, 그리고 몸이 막 뜨끈뜨끈하니까 몸에 열이 많다고 생각을 하고 찬 거를 그렇게 들이킨대요. 정확하거든. 내 그 학창시절 여드름 엄청 많이 나고요. 찬 거 없으면 지금도 사실 되게 힘들어요. 특히나 여름은. 근데 사실상 몸에 열이 많은 게 아니래요. 점차 자기 체질을 찾아가는데 나는 내 몸이 열이 많다고 생각을 해서 그동안 보리차, 돼지고기 뭐 이런 거를 진짜 달고 살았어요. 달고. 왜냐면 몸에 그 열을 낮춘다고 생각을 해서 일부러 찾아 먹은 것도 있어요. 몸이 너무 더우니까. 근데 그게 아니었던 거야. 왜냐면 그걸 먹으면 꼭 배가 아프고 소화도 잘 못 시키고 배가 너무 차가지고 배탈 나고 막 이랬어요. 근데 요즘 많이 바꿔요. 그리고 계피차도 찾아서 끓여 먹고, 그리고 웬만하면 엄청 찬 거 안 먹고, 웬만하면 미지근 미온수라든지 따뜻한 거 먹고, 이런 거 그냥 꿀 같은 거 사다 먹고 이러는데 컨디션이 너무 좋아. 이 기분 좋은 열감이 너무 좋아요. 여러분들, 저는 여러분들의 컨디션이 요새 조금 쇠하셨다, 예전 같지가 않다, 그럼 무조건 그냥 한의원에 달려가서 자기 체질 진단을 한번 받아보시고, 근데 그거 뭐야, 꼭 한의원 안 가도 뭐 조사 같은 걸로 할 수 있고, 그게 보면은 그냥 딱 나와요. 그 설명만 읽어보면 누가 나고 내가 누군지 뭐 이런 게 다 나와요. 꼭 한번 보세요. 솔직하게 다이어트도 이 체질을 알고 나니까 좀 자신이 있긴 한데, 지금 라면 처먹는 거 봤죠 지금? 저 라면 지금 처먹는 거 봤잖아요. 시간이 좀 걸릴 것 같아요. 이거는 알미랑은 좀 다른 것 같아. 알기로는 체질에 맞는 다이어트를 해야겠다 하는데 지금 봐보세요. 지금 기름 둥둥 떠다니는 기름 이렇게 홀짝홀짝 이렇게 들이넣고 있는 거 보세요 지금. 가관이에요, 가관. 체질은 체질이고 다이어트는 의지의 영역이다, 그렇게 생각해 주시고, 어찌됐든 여러분들 체질을 먼저 알아서 여러분을 잘 이해하고 식습관에 한번 적용해 보세요. 저는 많이 도움받았습니다. 좋아 좋아. 아우 너무 좋아. 예전 그래도 내 체질을 알고 음식을 바꿨다는 거, 그거는 정말 여러분들 한 번쯤 시도해 보실만 합니다. 좋은 경험이자 뭐라고 해야 되나? 난 진짜 이런 시도가 자산이 될 수 있을 거라고는 생각해. 나한테 되게 도움되는 거잖아요. 근데 여기 이게 포인트예요, 여러분들. 이게 중요한 게 뭐냐면 간헐적 단식, 키토 식단, 뭐 하지 마라, 뭐 해라, 이런 방법론들이 있잖아요. 근데 여러분들 이제 이 체질을 알고 이 방법론들을 보면 나랑 맞는 방법이 있고 나랑 맞지 않는 방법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눈이 탁 튀어지는 거야. 누가 뭐 좋다고 해서 그거를 이제 적용해보고 쓰라리고 경험하고 막 아프고 이런 시행착오 없이, 자, 여러분들 팥 다이어트 해보세요. 저는 1년 365일 팥을 삶아 먹고요, 끓여 먹고요, 볶아 먹고요, 말려 먹고요 했는데 살이 20kg 빠졌어요. 생생정보통, 아침마당, 비타민 이런 데서 막 때려요. 여러분들 이제 그걸 보면 어때요? 나는 소음인이야. 팥이 냉한 체질이거든요. 몸을 되게 차갑게 몸에 열을 내려주는 그런 성향이에요. 근데 팥 다이어트가 막 때린다. 그럼 이제는 어떤 변별력이 생겨요? 팥? 팥은 나랑 어차피 맞지가 않아. 저 다이어트 방법은 나랑 크게 상관이 없는 거야 하면서 내 에너지, 내 시간, 내 노력, 내 건강까지도 세이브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야, 열강 나온다. 근데 물론 저도 그렇게 알아왔던 사람이 아니라 이제서야 알게 된 거예요. 그래서 이 좋은 거를 여러분들한테 좀 나눠주고 싶어요. 여러분도 먼저 체질을 알아라. 그러면 극적인 기적은 일어나는지는 안 하더라도 평소 컨디션이 조금씩은 올라오실 거라고 제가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 종갓집은 제가 봤을 때 이거는 주식을 사야 되긴 해요. 이 친구는 미래가 있는 친구들이야. 제가요 국순당 50% 넘게 손절했거든요. 전 막걸리를 잘 마시지도 않는데 종갓집을 샀어야 돼. 농업회사 법인 주식회사 태평주가, 태평주가겠죠? 10주만 담을게요. 자, 여러분들 오늘이 제가 촬영하면서부터 가장 짧게 촬영을 하는 것 같아요. 뭐 할 말이 없어서도 아니고 길게 끌려면 길게 끌 수는 있겠지만, 자, 오늘 이 앞전 얘기, 이 사골과 오리의 만남, 이걸 기억해 주시고 꼭 한번 해드시고요. 두 번째 뭐예요? 체질. 여러분들의 체질을 꼭 한번 점검해 보시고 지금 내 체질과 맞지 않는 음식들부터 멀리 하신다고 하면은 저 요새 컨디션 진짜 좋거든요. 물론 살도 많이 쪘어요. 식욕도 되게 많아졌고 에너지도 많이 생기고 운동도 열심히 하지만 몸이 무겁다라는 생각은 안 들어요. 근데 몸이 그냥 되게 빵빵해지는 기분이야, 앞뒤로. 근데 어찌됐든 여러분들 그렇게 하시면 기력이 너무 쇠하셨던 분들은 분명히 도움 받으실 거라고 전 자신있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아무튼 여기까지 할게요, 여러분들. 김부기였고요. 진짜 열심히 살고 있습니다. 열심히 살고 있고 열심히 일하고 있고 열심히 운동하고 있고 또다시 새로운 도전을 위해서 열심히 또 공부하고 있습니다. 왜 이렇게까지 노력하냐면요. 그동안 안 했어요. 그동안 너무 안 했어요. 그동안 알아서 잘 될 줄 알았고 1만큼 하고 나서 10이 돌아오기를 바랬어요. 근데 이 운동이라는 걸 하다 보니까 뭐 1만큼 하면 한 0.0001 정도 돌아오면 잘 돌아온 거라고 보여지기 때문에, 아, 내가 1만큼 해서는 원하고자 하는 10을 얻으려면 사실 그것보다 100배, 1000배, 10,000배를 더 해야지만 그 정도 원하는 만큼 돌아오겠구나 라는 걸 이제 느꼈기 때문에 마음이 좀 급하지만 열심히 해나가고 있습니다. 부디 여러분에게도 이런 저의 삶의 나눔과 공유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사실 술 먹고 그냥 뭐 노가리나 까고 쓸데없는 말 찍찍 뱉는 거 저도 원하는 방송 아니고 제가 원하는 채널 방향도 아니에요. 저는 늘상 조금 발전하기를 원하고 그리고 놀 땐 시원하게 놀고 생각 없이 재밌게 놀기를 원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제 채널 가까이 두시면, 곁에 두시면 분명 살면서 한 번쯤은 도움이 되실 거라, 그리고 기쁨을 드릴 거라 제가 장담까진 못해도 어필을 합니다, 제 자신을. 그래서 여러분들 나중에는 진짜 성장해지면 저랑 좀 코드가 맞는 사람들끼리 따로 모여서 밥 한 끼 그리고 술 한 잔 했으면 너무나 좋을 것 같습니다. 저의 이런 낙관적인 뿜어대고 있는 이 에너지와 기 다 받아가시고요. 여러분의 삶에서도 조금 좋은 영향으로 나타나기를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오늘 사실 뭐 어떻게 끝났는지 모르겠어요. 뭐 중요하지 않으니까 여기서 인사드릴게요. 인삼주와 함께 했습니다. 여러분들 다음 방송 때는 이 인삼 제가 씹어 먹겠습니다. 김부기였습니다. 안녕. 우와.